여러분, 임팩트 때 이 샤프트의 모양이 어떻게 생겨야 되는지를 확실히 이해하고 그 모양만 잘 만드셔도 골프를 훨씬 잘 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미스샷의 원인이 샤프트가 오른쪽으로 기울어져서 임팩트를 해서 그런 거죠. 양손의 위치가 오른쪽 허벅지 쪽입니다. 이렇게 맞으면 클럽 페이스가 하늘을 많이 보면서 로프트가 커졌기 때문에 깎여 맞으면서 공이 뜨기만 뜨고 멀리 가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임팩트가 일어났다는 것은 오른손의 이 힌지각이 꺾여 있는 각이 다 풀렸다는 것이죠. 릴리스가 급하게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릴리스가 급하게 일어나게 되면 클럽 헤드가 아래로 내려가기 때문에 뒷땅을 너무나도 쉽게 치게 됩니다. 뒷땅을 가까스로 피해서 임팩트를 했다. 하지만 샤프트가 오른쪽으로 기울어져 있다. 임팩트 이후에 클럽 헤드가 떠오른다는 뜻이죠. 공이 맞으면서 클럽 헤드가 위로 올라가 버리기 때문에 공 머리만 쓰다듬으니까 topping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샤프트가 오른쪽으로 기울어져서 임팩트를 하게 되면 뒷땅 topping이 나올 가능성이 정말 높다는 것이죠. 뒷땅을 쉽게 치기 때문에 부상의 위험도 너무 높습니다. 거리도 안 나고 방향성도 좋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치시면 안 됩니다. 드라이버도 마찬가지입니다. 드라이버라고 해서 이렇게 치시면 마찬가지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임팩트 때 샤프트가 일자로 세워지면 조금 더 낫겠지만 확실히 하시려면 앞쪽으로 기울어져 있어야 됩니다. 앞쪽으로 샤프트가 기울어져서 임팩트를 한다는 것은 아직도 오른손이 뒤로 이렇게 꺾여져 있는 각이 남아있다는 것이죠. 릴리스가 급하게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힌지각이 남은 채로 임팩트로 들어온다는 것은 클럽 헤드가 적당히 떠 있기 때문에 뒷땅이 잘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이죠. 임팩트 이후에 이 힌지각이 풀리면서 클럽 헤드가 나의 몸으로부터 멀어진다. 클럽 헤드가 아래로 내려간다. 다운 블로우가 일어난다는 것이죠. 클럽 헤드는 살짝 떠서 공을 치는 것이죠. 땅이 맞으면서 함께 공이 맞는 것이 아닙니다. 임팩트 순간에는 클럽 헤드가 살짝 지면에서부터 떠서 맞지만 클럽 헤드가 내려가면서 공이 타오르면서 중심에 걸리게 되죠. 그래서 클럽 헤드가 아래로 내려가기 때문에 divot이 앞쪽으로 나면서 공이 타고 오르면서 백스핀이 걸리고 그리고 가운데에 또 걸리게 됩니다. 앞쪽으로 기울어서 이렇게 임팩트를 하니까 누르는 느낌, 공이 클럽 페이스에 붙으면서 압축이 되는 느낌이 나기 때문에 강렬한 임팩트를 만들 수 있겠죠. 제가 그렇게 한번 공을 쳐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샤프트가 조금 우측으로 기울어져 있다라는 이미지를 가지고 한번 제가 공을 쳐보겠습니다.
뒷땅이 일어나면서 탄도가 높게 형성되면서 슬라이스가 나면서 거리가 별로 나지 않습니다. 임팩트 때 샤프트가 앞쪽으로 기울어져 있다는 이 이미지를 강하게 그리면서 제가 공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세게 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거리가 훨씬 더 멀리 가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느낌이 오게 되면요, 이렇게 강하게 눌러서 치는 그런 임팩트를 이해하게 됩니다. 강하게 맞죠? 훨씬. 백스핀이 걸리면서 그린 위에서도 훨씬 더 효과적으로 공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규칙이 하나 있겠죠. 무작정 샤프트를 앞쪽으로 이렇게 양손을 앞쪽으로 내밀면서 샤프트를 앞쪽으로 기울이게 되면 쉽게 클럽 페이스가 열릴 수 있죠. 이렇게 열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 왼손을 이렇게 돌리게 되면 클럽 페이스가 스퀘어가 되죠. 클럽 페이스가 스퀘어가 됐을 때 나의 손 모양을 기억하시면서 이 손 모양을 만드셔야 되는데요. 인위적으로 하시기보다는 그 모양을 이해를 하시면서 자연스럽게 나의 몸이, 나의 손이 반응하도록 유도하시면 좋습니다. 너무 인위적으로 하시다 보면은 스윙의 리듬이 무너지면서 민감한 근육 위주의 스윙이 되겠죠. 큰 근육 위주의 스윙이 되어야지 보다 일관성 있는 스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이렇게 되도록 힘을 주지 마시고 유도를 하셔야 합니다. 샤프트가 앞쪽으로 기울어져 있다라는 생각을 해서 나의 손이 적응하도록 만들어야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드라이버를 이제 한번 쳐보겠습니다. 마찬가지죠. 드라이버이기 때문에 뒤에 남아서 클럽 헤드를 던진다. 그러면은 샤프트가 오른쪽으로 기울죠. 클럽 페이스가 위로 보면서 로프트가 커지면서 깎여 맞습니다. 백스핀의 양이 늘어나면서 세게 치는데도 공이 뜨기만 뜨고 멀리 안 가죠. 내가 치는 만큼 공이 안 나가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제가 그렇게 한번 공을 쳐보겠습니다. 클럽 헤드를 던지면서 샤프트가 뒤쪽으로 기울어져 있다라는 그런 이미지를 그리면서 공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이 높게 뜨면서 슬라이스가 나면서 거리가 별로 나지 않습니다. 더 세게 치면 슬라이스만 더 많이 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이번에는 다른 이미지로 샤프트가 앞쪽으로 기울 수는 없겠죠. 드라이버이기 때문에. 그러면은 로프트가 너무 작아지면서 오히려 로프트가 마이너스가 되면서 공이 아래로 그냥 박힐 수가 <laughs> 있습니다. 그런데 느낌은 비슷할 수 있습니다. 아이언이나 드라이버나. 왜냐하면 양손의 위치는 거의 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샤프트가 이렇게 된 느낌으로 공을 치는 것입니다. 드라이버라고 해서 이렇게 치는 것이 아니죠. 아이언과 비슷한 느낌입니다. 아이언은 공이 좀 더 가운데 쪽에 있기 때문에 많이 기울어지는 느낌이 나고요. 샤프트가 좀 더 앞쪽으로. 드라이버는 공이 왼쪽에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일자인 느낌입니다. 하지만 양손의 위치가 왼쪽 허벅지 쪽이기 때문에 비슷한 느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그렇게 한번 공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샤프트가 살짝 앞쪽으로 기울어진 느낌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여하튼 양손의 위치가 이쪽인 것이죠. 그래서 제가 그것만 차이를 두고 한번 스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훨씬 더 공이 강하게 맞는 느낌이 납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거리가 늘어나고 탄도가 적당하게 나오면서 조금 더 직진성이 강해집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세게 칠 때는 손으로 더 강하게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요. 이 손 쪽, 손목 쪽, 어깨, 팔 이런 데는 항상 부드럽게 풀어두시고요. 이 모양도 자연스럽게 나오도록 유도하시고 더 멀리 치시려면 이제 회전력을 키워야 되겠죠. 코어 근육을 이용해서 돌리면 회전력이 늘어나는 건 맞지만 더 멀리 효과적으로 치려면, 그리고 허리의 부담을 덜기 위해서는 다리를 써야 합니다. 양다리를 쫙 뻗으면서 치겠다. 그런데 양다리를 다 뻗었을 때는 왼발 위에 나의 몸이 올라가 있다. 그리고 아랫배가 목표물을 향한다. 그리고 이 위치에서 손은 이 정도, 클럽은 여기 있겠죠. 팔로스루 지점에서 이런 모양이 나와야 됩니다. 다리를 강하게 뻗겠다. 지면을 차는 느낌이죠. 지면 반력이 쓰여지면서 허리의 회전력이 더 강해집니다. 다리 힘을 쓰게 되는 거죠. 제가 이제 다리를 강하게 뻗으면서 마지막으로 공을 쳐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 샤프트의 모양, 임팩트 때 잘 기억하시면서 골프 잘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